그렇지.
또 히샬리송 화 되겠
샬리송 나왔다.
나갔나?
아니, 경기 나왔다. 후반 구십 분에.
아,
후반 구십 분에 나.
짜노? 그냥
누가?
내 생각에는 흥민이가 빠질 것 같은데. 너무 못하던데.
빠진다고.
너무 못하던데.
흥민이도 뭐나.
제일 못했다.
아, 짜노.
<laughs>
족대구연.
아무것도 못하던데, 아무것도.
사 번에만 한 명 보임.
어, 사 번 한 명.
오케이. 통다 조심. 아예 아무것도 못하던데.
보통 못하죠.
아무 코토 못하주?
흥민이 재계약 안 해주겠네, 이거.
내 같으면 절대 안 한다.
레비 돈 욕심 때문에 되겠네. 사우디 가야겠네. 데브라이너랑 같이 가야겠.
걔도 안 가잖아.
데브라이너 안 갔나?
음, 안 간다, 안 간다.
간다 안 했나?
안 가기로 했다.
왜요?
대탄 하나 남음.
필요,
대탄맨.
일단 나도 남음.
대탄맨.
팔백,
필요, 여기 영건이,
팔백 핑에 대탄 떨고 둠.
예,
일단 필요 없음?
어,
난 괜춘.
대탄 필요, 대탄 필요, 대탄 필요.
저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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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다. 헤이,
형 물어, 형 물어. 육배 있다. 이 형 그거 물어. 팔백 물어.
<laughs>
형, 요 모신나강 있다. 빨리 물어.
아, 이미 들고 있지.
일단 여기 놔둘게.
카, 카, 카고 들어야지.
카고가 없다. 모신나강 안, 안 먹어준다.
베릴 구해요.
앞고 두 개 구함.
손목. 아이, 꺼나.
근데 성훈이 사운드가 좀 이상하던데. 그게 수- 수정해서 그렇지.
사운드 그거 한 거다. 발소리 크게 들려.
비어있네?
오배율 구함.
어, 여기 육 배 하나 더. 그러면.
오.
어, 얘 아닌데.
아꼬 하나, 대차 하나 구함.
야, 대탄 하나 무는데 또 물라고?
아, 몇 개 있잖아.
아, 내가 안 묻다. 배우만 묵었지.
하지마, 하지 마라.
아, 장난 아니네. 장난 아니야.
장난 아니네, 사람.
로드.
어, 배율 어디서 봤는데?
하고.
마음에 드는 총이 없네.
<laughs> 내가 딸갔나, 설마.
<laughs> 어? 어.
잘 됐네. 엠투포 있네. 씨 포 들어줘야지, 형.
내 엠투포가 더 좋나?
엠투포 많이 쓰던데. 아꼬 구함. 아꼬 와 이리 안 나옴. 아, 대차 못.
수직 구함.
아꼬 구함.
사 번 핑 수직
아, 고맙다.
어.
이 티어라도.
십 호.
그는 티어가 없다고 해라.
형, 있으면 안 된다, 이제. 너프 먹으면 못 쓴다, 야.
티어가 없다고 해라.
여기 소음기 있다. 아, 소염기.
연기, 블루존 수류탄. 먹어야 되겠지.
뭐 있다 안 했나 여기?
백퀵이다.
고배율 없네.
쏘.
배울이 안 뜨네?
육 배 어디서 본 거 같았는데.
밑에 쪽 디비 봐야 되는데.
여기 성화 여기 대탄.
아, 나 대탄 먹었어요. 다 구했어.
치크 패드 구함.
아, 치크 패드 아까 봤는데.
아까 수직 있다 안 했나? 수직?
사 번 핑.
사 번 핑?
사 번 핑?
응.
그 수직 한 개 더 있다.
한 개면 충분. 와, 끝까지 가서 파밍하고 있나?
한 번 가야지. 간다.
이거 비오 있는데 성호야.
아, 비어있나?
<laughs>
응.
<laughs>
브리핑 안 듣네. 아,
그렇다.
앞코에 정신 팔려가지고.
<laughs>
<laughs>
앞코 코리아.
앞코.
옛날에 에코 있었는데, 그, 에프피에스 코리아.
에코 지금도 있지 않나? 에코.
아, 있나?
어.
어.
그 옛날에 많이 들어갔었.
여기 베릴.
키보드에서, 키보드에서 하잖아.
합시다. 어디 있습니까?
어? 저 안에, 창고 안에 저.
어.
베릴, 베릴.
베릴 삼 번.
예?
비오 어디였노?
요, 요쯤? 요 어디쯤이었는데?
뭐 실포 박아놨는데?
우와, 이 아이가 또.
어이 박아놨는데. 활발하네. 여기 있네.
엠티도 없어. 내리. 저희 먼저 가요.
에,
어, 용태 못 오는 거 아이가?
응? 갈 수 있지?
십 초인데?
응. 어!
어?
왔다, 저 왔다.
와, 씨.
풀었다 풀었다 풀 아니 나 뭐야 풀었는데 씨.
<laughs>
아니, 폭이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겠네.
아까 밀배 그, 아니다. 통다 다리 내린 애들인가.
뭐야, 용태 탔네?
어 나 나 위에서 안 보이는데?
해가 이제.
아, 뒤에 있다.
살.
요라인? 어디에?
용태야, 살. 네 뒤에 내
나와
온다, 온다.
있다.
사람 사람 있어.
아, 있어. 오케이.
일단 폭 까고.
아이, 또라이 새끼 때문에.
내 공포 떨굴게, 용태야. 깔아, 저 새끼들한테. 새끼들 어디서 왔노? 차 타고 뺄까, 그냥?
빼, 빼, 빼. 뒤로 빼, 뒤로 빼.
차도 터져 있 터졌던데.
아, 차 터졌나?
뒤로 빼서 대응해.
아, 위에 있어.
스플릿.
이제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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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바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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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사.
혼자네.
손대 주실 분?
내가 내가 뛰어 뛰어가는 중.
아, 가, 가는 중. 특히 이 스택.
와,
차, 차 끌고 와야 돼. 내 차 끌고 올게.
차 끌고 와, 차 끌고 와. 어 차 끌고.
내 뚝배기.
미친 새끼네, 저거.
아니, 혼자 와서 이런 걸.
또 서클도 줄고 있는데 대단한 새끼네. 그래도 안 죽어서 다행이다.
어. 용태 다시 내리는 판단 웃겼다.
<laughs>
<laughs> 형태.
아니, 내 위에서 갑자기 낙하산 소리가 나길래 저기 또 왔나 했는데.
지, 아, 형태가 내일이라 했는데 <laughs> 지 혼자 나오고 있어.
아니 나 분명히 끊었 끊었다 생각했거든. F F 계속 눌렀거든. 근데 안 끊겼어.
<laughs> 개웃기네.
빨리 가자.
이렇게 오면 가야지.
있는 대로 갈 생각은 없나?
응, 내가 가볼게.
<laughs>
여기서 피스텔을 썼다네.
근데 쟤는 언제부터 기다린 거고?
그니까. 전혀 몰랐네.
암살 오지네. 프로찬 진짜 잘 깐.
설마 있는 거 아니지?
머리 안 내밀게.
또 야스 작용이네.
됐고요.
서른세 명입니다.
어, 못 올라가.
아니지, 아니지.
한번 뒤집고연.
아, 누군지 몰라도 붕대 개 많네.
요, 성호, 성호.
열 개밖에 없다.
붕대 계속 갚는데. <laughs>
하나 남았다 이제.
성호 원래 공대맨이다, 얘.
멀리 갈 땐, 멀리 갈 땐 많이 챙 있는데.
음료수맨 아니야, 나 음료수맨.
타박해 있다. 타박해 있다.
여기 같은데?
나 피 한 번만 감.
머리 안 내밀게. 삼, 사 번 쌀이 앞에 있으면.
아니, 이, 삼, 이가 싸야 되는데? 저희는 겹쳐요.
앞에, 아, 어어.
어, 뭐야?
어어, 나 죽어, 나 죽어.
공대 가마라, 공대 가마라.
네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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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한번 세울게, 한번 세울게, 한번 세울게.
어, 사람!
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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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 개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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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피.
근데 거기서
아, 길막하지 마, 누구야? 길막하지 마.
툭, 툭.
문 좀 열어줘, 용태야. 문 좀 열어줘.
잠깐만, 잠깐만.
삼, 삼 스택.
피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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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십.
여기서 하이드하고 있네.
왜 도라이네, 여기.
와 갑자기 아니 박아 박은이 갑자기 얼굴 내미네.
근데 왜 또 혼자야?
아니, 오늘 와 이렇노?
근데 왜 혼자야 또?
살벌하네.
<laughs>
왜 또 혼자야 근데?
오늘 와 이렇노?
어?
와 깜짝이야.
오늘 무슨 씨, 귀신 들린나?
와.
아, 얘 그건가? 혼자 살아나서 파밍한 애인가?
어그랑 엠케이 있다. 여기. 아 깜짝이야. 아.
거꾸로 왔다. 앞이네.
뒤에 뒤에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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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노래.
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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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끄.
그 그 그.
아, 맛있겠다. 이거 먹어야지.
아 깜짝이야. 야 이.
<laughs> 어, 먹을 게 없는데?
쏜다.
배율 있다 배율.
아, 먹을 게 없는데 얘들.
왜 이렇게 구상이나 챙겨야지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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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구상도 없던데? 챙길래 했는데.
자기장 자기장 아프다. 자기장 아프다 이제.
쏘는데?
나 나온다 나온다 나온.
멀리서. 아, 붕대가 없네.
구덩이.
얘네가 시비 걸었어.
나무? 삼 번 나무?
나오필! 한 대만 맞춰봐봐. 아, 이거 못 잡았다.
개피라서 나.
에, 뭐, 무리하지 마, 그럼.
피 채우고 갈게,
와. 폭탄에 폭 폭탄 때문에 내 화염병이 안 들어갔어.
비알디, 비알디엠. 비알디엠, 비알디엠.
아, 얘들 각 엄청 벌려놨는데?
아 짜증나.
같은 팀이야, 얘네?
아, 다른 데 존나 쏘네. 진짜.
<laughs> 불까지 붙었네.
뭔데, 이 화염병은.
아, 비알디엠 개오바네.
아, 딱. 살발한 판이야, 살발한 판.
아, 내 게임.